아침 아, 사람들의 오해, 선지자 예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온라인으로, 요즘은 온라인으로 물건을 사는 것이 정말 아주 일상이 되었지요. 온라인 쇼핑의 장점은 어, 밖에 나가지 않고 아, 집에서 여러 가지 물건들을 내가 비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온라인 쇼핑의 문제는 그걸 내가 직접 뭐 입어보고 냄새를 맡아보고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 정말 좋은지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저도 온라인 주문을 자주 하지만 생각과는 전혀 다른 물건이 와서 또 당황하고 반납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럴 경우 물건을 반납하는 저도 그렇고 또 물건을 이제 요즘엔 대부분 무료로 배송하게 해주니까 발-, 돌려보내고 하니까 그쪽도 사실 돈이 낭비가 되죠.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이유는 온라인으로만으로 이 물건을 보기 때문에 아무리 잘 본다고 해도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된 주문이 있고 서로가 피해가 갑니다. 하지만 그래서 또 우리 직접 가면 좋겠지만 사실 직접 내가 보고 들은 것에 대해서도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설교 본문이 바로 그러한 내용인데요. 어, 예수님을 오늘 설교 본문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가르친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오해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오늘 설교 본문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마지막 그 일주일, 주일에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내용을 읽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열심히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하죠. 예수님이 오실 수 있도록 진흙에 오지 않도록 길을 열고요. 그 거기에 자기 옷을 또 깔아서, 그리고 나무 가지를, 종려나무 가지를 깔아서 예수님의 오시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큰 소리로 열렬히 환영하죠. <coughs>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을 소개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을 당시의 사람들이 어떻게 소개했는가, 이해했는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십일 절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누구로 봤다고요? 선지자로 봤어요. 지금 이 사건이 일어나는 시점은 예수님께서 지난 삼 년의 공생애 사역을 마무리하는 때입니다. 사람들은 지난 삼 년 동안 예수님의 많은 기적을 보았고 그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가르침을 받았고 또 소문을 들어서 알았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지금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이제 금요일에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마지막 시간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껏 자신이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가르쳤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본 것이 아니라 그냥 아주 위대한 선지자로 보았습니다. 안타깝죠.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직접 보고 듣고 또 자기들 나름대로 예수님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오해를 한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아무래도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태어났다라는 사실을 꿈에도 생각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스라엘 나라가 독립이라는 현실이 더 커서 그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평가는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도 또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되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 나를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제자들이 하는 말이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그래요. 이 마태복음 십육 장 사건은 빌립보 가이사랴인데 예루살렘에서 북쪽 지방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도 보고 지금 예수님 돌아가시기 오 일 전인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보는 것처럼 예수님 당시에는 이스라엘 전역에서 예수님을 뭐로 봤냐면 선지자로 본 거예요. 위대한 선지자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며 믿고 있습니까? 자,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생각하세요?
찬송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런 게 있는데요. 일 절에서 사 절에는 이렇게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분이 우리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되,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삼 절에서는 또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라고 찬송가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정말 여러분은 예수님이 누굽니까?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누구인가요? 오늘 성경 본문에서처럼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본고 들은 사람들도 예수님을 위대한 선지자로 생각했는데 이 찬송가에서는 예수님을 본 적도 없어요. 현장에서. 그럼에도 예수님을 선지자라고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직접 보았던 이천 년 전의 사람들의 예수님에 대한 평가가 옳은 걸까요? 아니, 그리고 이 사람, 찬송가를 지은 이 사람, 예수님을 직접 경험하지 못한 이 사람, 잘못된 찬송가를 지었을까요? 예수님 당시에 직접 경험한, 예수님을 직접 경험한 사람들은 그들이 원하는 예수님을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을 환영할 때 다윗의 아들라고 얘기를 하죠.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자기 나라를 구원할, 독립시킬 다윗 왕의 후손으로만 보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요. 이 사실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이들은 이제 다섯 날, 오 일이 지나면 예수님의 심판에, 재판, 예수님이 재판에서 이제 십자가로 가야 할 그 무렵에 지금은 예수님을 환영했던 이 인파들이 오 일 후에는 예수 죽여라, 죽여라, 죽여라고 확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예수님을 잘못 알았기 때문에 열렬히 환영하다가도 자기들의 기대가 깨지니까 죽이라고 소리를 치는 거죠. 우리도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예수님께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지 않으실 때 우리도 예수님을 모른다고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선지자로 보았던 것은 예수님을 자신의, 자신들의 현실의 문제를 해결해 줄 해결사로 보았다는 거죠. 그 이야기는 사람들은 자기가 자기 눈으로 보는 수많은 기적을 통해서도 자신의 하나님이나 예수님을 믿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 수많은 기적을 봤죠. 이것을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이집트를 탈출하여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서도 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도 사람들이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들을 직접 경험하고 보았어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못하는 거예요. 안타깝죠. 무슨 얘기를, 이게 무엇을 말합니까? 사람들은 초자연적인 사건이나 기적을 통해서 잠시 하나님에 대해서는 놀라운 마음을 가질 수 있지만 그것으로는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이 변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을 내가 직접 혼자 만나는 경험이 필요하다는 거죠. 선교사들이 아프리카에 이제 처음 들어갔을 때 자주 일어난 일입니다. 아프리카 사람들이 막 옷을 벗고 마음대로 편하게 살죠. 선교사들이 말도 통하지 않는 아프리카 사람들에게 관심을 얻기 위해서 외국에서 자기 나라에서 정말 보지도 못했던, 이 아프리카 사람들이 보지도 못했던 신기한 선물들을 많이 갖다 줬습니다. 이래서 아프리카 사람들이 이제 선물을 통해서 마음의 문을 열고 또 선교사들하고 친해지면서 예수님을 믿게 돼요. 그리고 선교단, 선교사님들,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 가르침을 받아서 이제 옷도 입고 살기 시작합니다. 선교사들이 이러한 원주민들, 아프리카 원주민들의 삶을 보면서 이제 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사람들이 변하는구나 하며 감동받죠. 이렇게 선교사들이 몇십 년을 그 지역에 살는 동안에 많은 아프리카 사람들이 이제 옷을 입고 문명인처럼 생활합니다. 그리고 선교사님들이 은퇴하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죠. 선교사님들이 이제 작은 비행기에 몸을 싣고 그 선교자를 떠날 때였습니다. 옷을 다 입고 있었던 그 아프리카 사람들이 옷을 다 벗어요. 그리고는 그 옷으로 선교사님 잘 가라고 송별하고 흔들고 그냥 그 옷을 땅에 버리고 그들이 원래 살았던 그냥 벌거벗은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이건 실화가 아닙니다. <laughs> 이건 실화가 아니에요. 그러나 이 이야기는 선교할 때에 어떠한 선, 선물만 가지고 가면, 선물만 가지고 가면 사람들이 선물 때문에 예수님 믿는 것처럼 보여도 예수님을 제대로 알 수 없다는 것처럼 예수님을 가리켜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본 찬송가에서처럼 예수님을 고백할 수 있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가는, 알아가는 시간이, 삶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이 내가 방향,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예수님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죠. 우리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서 정말 교제하고 성도 간의 교제에 웃고 울며 기도하고 찬송하는 시간이 정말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시간을 귀하게 여기면서 동시에 더 중요한 시간이 하나 있죠. 바로 나 혼자 있을 때, 나 혼자 있을 때 성경 읽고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만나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 우리 사회가 평화롭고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것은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누군가 지금도 수고하고 있기 때문이죠. 호수에 아름다운 오리나 백조가 둥둥둥둥 떠다니고 있습니다. 한가롭게 떠다니고 있는 거 보이지만 이 오리나 백조는 그 물 밑에서 발을 계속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두 발을, 기도의 발을, 그리고 성경 읽는 묵상의 발을 계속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계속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영적인 성숙을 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남이 보지 않는 그 시간에 계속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교회 달력으로 종려주일 그리고 이제 고난주일로 들어갑니다. 사람들이 옆에 있던 나무가 종려나무로 해서 종려나무를 찢고 뿌렸다 해서 종려주일 이렇게 부르는데, 한국 교회에서는 이 고난주간에 특별 새벽 기도를 모이죠. 어떤 교회는 사십 일 전부터 사순절 때, 대부분의 교회는 또 일주일, 이번 주간 특별 새벽 기도로 모입니다. 우리 교회도 이번 주에 내일부터 금요일 날까지 새벽 여섯 시에 줌으로 모이려고 합니다.
줌 링크를 교회 청년부나 그 교회 카톡에 올리는데요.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기 위해서는 저녁에 일찍 자야 돼요. 절제된 삶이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모임에 함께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번 금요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성금요일, Good Friday죠. 저녁 여덟 시에 어, 이번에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모여서 예수님의 죽으심을 깊게 묵상하는 가운데 예수님을 바로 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을 경험하면서 내가 원하는 선지자, 문제 해결자 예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로 알아 성경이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을 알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을 바로 알아가는데 가운데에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이 부활의 풍성한 삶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